안녕하세요. 저는 은퇴하고 제가 주얼리를 직접 개발한다고 생각한 것은 전혀 꿈에도 꾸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직장생활 하다 보면은 그 직장인의 길만 올인하다 보니까 내가 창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머리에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은요, 내가 그 간절한 상황에 부닥치면 거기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보시는 것처럼 직접 주얼리를 개발했는데요. 이 명품 보석 브랜드에서 아주 심플하죠. 마치 굴렁쇠 같은 그러한 디자인인데 여기에다가 안에 이름을 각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온라인 세상이 참 갈수록 많은 그러한 사람의 관심을 갖고 있고 또 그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매출을 올려서 정말 부러움을 사는 아주 놀라운 그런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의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은 현재 어느 위치에서 어느 일을 하고 계신지요? 어차피 이제는 디지털 시대가 다가오고 또 인사이동을 보면은 대기업에서 30대 임원 40대 CEO가 나오는 그런 아주 제가 직장 생활 경험할 때 그때는 전혀 상상할 수 없던 인사 시스템이 이제 새로 도입이 돼서 내가 언제까지 이 직장에 머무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참 이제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전반전에 축구로 말하면 45분을 뛰고 나서 다시 후반전 45분을 뛰어야 되는데 이 전후반을 두 개 다 우리가 이제는 일을 하면서 보내야만 우리 인생이 의미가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전반전 일을 하고 나서 후반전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게 사시는 그런 생활의 패턴이었지만 이제는 저로부터 해서 벌써 앞으로 30여 년을 다시 일을 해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전반전에는 우리가 자녀도 키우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여행도 가다 보니까 참 우리가 돈에 대해서 아주 집착을 했죠. 요즘 온라인 세상에서 돈, 돈, 돈 하는 대다수 세대가 다 젊은 세대인데 그것은 제가 볼 때 큰 그렇게 사회의 트렌드에 어긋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면 내가 노력을 해서 거기서 수익을 내면 되는 것인데 일부 그렇지 못한 많은 분들이 또 있죠. 그래서 그 온라인 세상에서는 누가 무엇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게 깊이 파고들어서 그분이 온전하게 이뤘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벤치마킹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거기서 나온 결과 갖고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또 추가 보완을 해서 다시 한 단계 도약을 하면 되는 것인데, 이 저같이 인스타그램 공동구매를 통해서 매출을 올리는 이러한 새로운 그러한 전환점을 시니어 여러분이라면 다시 한번 경험을 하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은퇴하고 나서 혼자 내가 매출을 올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제가 <laughs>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매출 한 200만 원 매출 올려놨고, 인스타그램 공동구매에서 한 1,400~1,500만 원 매출을 만들었고, 그리고 나머지 강의라든가 전자책, 그 다음에 온라인 플랫폼에서 창업 강좌 만들어서 또 거기서 200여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온라인 세상이 준 그 플랫폼 위에 올라타서 거기서 내가 나만의 콘텐츠로 거기서 새로운 제2의 인생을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채널이 많이 있지만 나에게 맞는 그 채널을 잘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시니어고 남자지만 요즘에 그 인스타그램을 보면 대다수가 여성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주얼리를 제가 직접 개발했지만 저도 뭐 판매는 할 수 있죠. 저는 뭐 몇 억짜리, 몇십억짜리 보석을 팔았으니까. 근데 아직은 제가 직접 주얼리를 판매 안 하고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를 섭외해서 그분들에게 교육을 해서 거기서 내가 그분과 함께 공동구매를 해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인스타그램 공동구매는 참 재밌는 그러한 행위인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저한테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